선선한 바람이 부는 멋진 가을 날씨예요. 오늘은 우리 바바 친구들이 뭘 하고 있을까요?
이야, 바나나, 사과, 포도, 김밥, 샌드위치까지? 먹을 게 이렇게 많네.
신난다, 롱. 오늘 완전 배부르게 먹을 수 있겠어, 롱.
이거 봐, 이 꾸치는 바나나 포도를 한 입에 다 넣을 수도 있어.
이렇게 많이 먹으면 칼로리가 초과되겠지만 그래도 오늘은 마음껏 먹어야겠어.
우와, 행복해. 이렇게 맛있는 음식을 먹게 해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 배불러. 이렇게 배불리 먹었는데 아직 음식이 이렇게 잔뜩 남았네.
롱롱이도 이제 배불러서 못 먹겠다, 롱.
이 꾸치도 이제 배가 빵빵해졌어.
그나저나 이 남은 음식은 어쩌지?
어쩌긴 배불리 먹었으니 남은 음식은 버려버리자.
근데 좀 아깝다, 롱.
할 수 없지, 롱롱. 내가 우리 집 변기통에 버릴게.
무슨 소리야, 얘들아. 이 남은 음식을 다 버리겠다고?
그럼 네가 먹을래, 리치?
그게 아니고, 노치, 음식을 이렇게 버리는 건 안 돼. 하나님이 주신 음식은 소중히 여겨야 한단 말이야.
에이, 난 모르겠다. 난 롤러블레이드 타러 갈 거야. 서치, 서치, 서치의 롤러블레이드.
아, 나도 하던 연구나 다시 하러 가야겠어.
난 빨리 집 가서 게임할 거야. 롱롱, 저 남은 음식 좀 가지고 와.
알겠다, 롱.
애들이 하나님이 주신 음식의 소중함을 모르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소중한 음식을 우리 친구들이 소중히 여길 수 있도록 해주세요.
어느덧 밤이 되었네요. 우리 바바 친구들이 잘 준비를 하고 있군요.
롱롱아, 빨리 와. 오늘은 특별히 내 침대에서 같이 자게 해줄게.
괜찮은데, 롱.
하, 오늘 연구는 여기까지 해야겠다.
오늘 롤러블레이드를 너무 많이 탔더니 졸립네. 어서 자야겠어.
하나님 아버지, 오늘 하루도 맛있는 거 먹고 친구들이랑 재미있게 놀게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안녕히 주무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 잘 잤다. 얘들아, 안녕?
난 아직 졸린데 농농이가 깨웠어.
일찍 일어나야 된다, 롱.
난 롤러블레이드를 신고 자버렸지 뭐야.
얘들아, 잘 잤어? 상쾌한 아침이야.
애들아, 그런데 아침은 먹었어? 서치님 너무 배고프다.
아니, 안 먹었어. 나도 너무 배고파.
그럼 우리 오늘 아침은 과일나무에서 과일을 따먹을까?
우와, 좋아. 그렇게 하자.
어?
과일이 모두 사라졌어.
과일이 모두 사라졌어.
어떻게 갑자기 과일이 사라질 수가 있지?
또 그 가짜 롱롱이가 와서 다 먹어버린 거 아니야?
내 과일이 모두 사라졌어. 아!
맞다, 얘들아. 우리 집 냉장고에 먹다 남은 샌드위치가 있다. 그거 먹자, 롱. 얘들아, 이게 우리 집 냉장고다, 롱. 아니, 이럴 수가. 냉장고에 있는 음식이 모두 사라졌어. 냉장고에 어떻게 된 거야, 롱?
모르겠다. 자고 일어났더니 내 뱃속에 있던 음식들이 모두 사라졌다. 냉.
내가 꾸치 몰래 먹던 샌드위치 잘 지키라고 했잖아, 롱.
정말 미안해. 나도 깜빡 잠든 사이에 갑자기 사라져버렸어. 냉.
뭐라고, 농농? 어? 내가 먹던 피자도 없어졌어.
도대체 우리 마을에 무슨 일이 일어난 거지?
그럼 우리 각자 집으로 가서 먹을 거 있나 한번 찾아볼까?
그래, 찾아보고 집 앞에서 다시 만나자. 이럴 수가, 우리 집에 있던 음식도 모두 사라졌어.
난 연구실까지 다 찾아봤는데 하나도 없어.
나도 마찬가지야.
아, 꾸치 배고픈데.
어제 남은 음식이라도 챙겨놨을 걸 그랬어.
어쩌면 우리가 어제 너무 음식을 소홀히 여겨서 이런 일이 생겼는지도 몰라.
그럼 이제 우리 어떻게 하지?
우리 하나님께 음식을 달라고 기도해보면 어떨까, 롱?
와, 롱롱아, 좋은 생각이야.
하나님 아버지, 저희가 하나님이 주신 음식에 감사하지 못하고 너무 소홀히 여겼어요.
하나님 아버지, 이제는 하나님이 주신 음식 소중히 여길게요.
그러니 저희 배고프지 않게 먹을 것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그럼 우리 숲속에라도 먹을 게 있나 가볼까?
저런, 우리 바바 친구들이 너무 배가 고파서 힘없이 걸어가고 있네요.
아, 이 서치 더 이상 못 걸어가겠어.
나도 마찬가지다, 롱.
얘들아, 조금만 기다려봐. 하나님께서 분명 우리의 기도를 들으셨을 거야.
하지만 이 끝이 너무 배가 고파 힘이 없어.
어? 잠깐만 얘들아. 저게 뭐지? 저기 나무 옆에 뭐가 있어.
우와, 진짜네. 우리 빨리 가보자.
우와, 바구니에 뭔가 있는 것 같아.
맛있는 냄새가 나는데?
생선과 빵이잖아.
우와!
얘들아, 하나님께서 우리 기도를 들어주셨나봐.
우와, 신난다. 우리 빨리 먹자.
아, 잠깐. 우리 먹기 전에 하나님께 기도하고 먹자.
좋은 생각이다, 롱.
하나님 아버지, 저희에게 이렇게 맛있는 빵과 생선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아멘.
이야, 우리 바바 친구들의 기도를 하나님께서 들어주셨나 봐요. 정말 다행이에요.
아, 맛있다. 어? 뭐야? 꿈이었잖아. 얘들아, 얘들아, 일어나봐.
어? 우리 여기서 잠든 거였어?
정말이네. 우리 여기서 먹다가 잠들었나 봐.
혹시 너네들도 같은 꿈을 꾸었니? 정말 꿈이어서 다행이다, 롱.
아, 정말 다행이야. 그럼 내 냉장고는 무사하겠지?
얘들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음식의 소중함을 깨우쳐 주시려고 아마 이런 꿈을 꾸게 하신 것 같아.
맞다, 롱. 우리가 너무 음식을 소홀히 여겼어, 롱.
맞아. 앞으로 음식을 감사히 소중히 여겨야 될 것 같아.
나도.
그래, 얘들아. 우리 항상 앞으로는 하나님께서 주신 음식에 대해서 감사히 여기고 먹기 전에는 하나님께 꼭 감사기도 드리고 먹자.
그래.
우리 바바 친구들이 앞으로 하나님께서 주신 음식에 대해 감사히 여길 줄 아는 마음을 가지게 되었네요. 우리 친구들은 음식을 먹을 때 어떤 마음으로 먹어요? 우리 친구들도 바바 친구들과 같이 항상 하나님께서 주신 음식에 대해 감사하며 먹기 전에는 꼭 하나님께 감사 기도하고 먹어요.